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에스라 7장 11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라 7장 11절에서 28절까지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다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계명의 말씀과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례학자요 학자 겸 제사장인 에스라에게 아닥사스다 왕이 내린 조서의 초본은 아래와 같으니라. 모든 왕의 왕 아닥사스다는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에 완전한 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에게 조서를 내리노니 우리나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과 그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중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뜻이 있는 자는 누구든지 너와 함께 갈지어다. 너는 내 손에 있는 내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유다와 예루살렘의 형편을 살피기 위하여 왕과 일곱 자문관의 보냄을 받았으니 왕과 자문관들이 예루살렘에 거하시는 이스라엘 하나님께 성심으로 드리는 은금을 가져가고 또 네가 바벨론 온 도에서 얻을 모든 은금과 및 백성과 제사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그들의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기쁘게 드릴 예물을 가져다가 그들의 돈으로 숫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과 그 소제와 그 전제의 물품을 신속히 사서 예루살렘 내 하나님의 성전 제단 위에 드리고 그 나머지 은금은 너와 너의 형제가 좋게 여기는 일에 너희 하나님의 뜻을 따라 쓸지며 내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위하여 내게 준 그릇은 예루살렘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 외에도 내 하나님의 성전에 쓰일 것이 있어서 내가 드리고자 하거든 무엇이든지 궁중 창고에서 내다가 드릴지니라. 나 곧 아닥사스다 왕이 유브라데 강 건너편 모든 창고지기에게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하늘의 하나님의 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가 무릇 너희에게 구하는 것을 신속히 시행하되 은은 100달란트까지 밀은 100고르까지 포도주는 100밧까지 기름도 100밧까지 하고 소금은 정량 없이 하라. 무릇 하늘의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하늘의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은 삼가 행하라. 어찌하여 진노가 왕과 왕자의 나라에 임하게 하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나 노래하는 자들이나 문지기들이나 느디님 사람들이나 혹 하나님의 성전에서 일하는 자들에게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받는 것이 옳지 않으니라 하였노라. 에스라여, 너는 내 손에 있는 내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내 하나님의 율법을 아는 자를 법관과 재판관을 삼아 강 건너편 모든 백성을 재판하게 하고 그중 알지 못하는 자는 너희가 가르치라. 무릇 내 하나님의 명령과 왕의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속히 그 죄를 정하여 혹 죽이거나 귀양 보내거나 가산을 몰수하거나 옥에 가둘지니라 하였더라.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그가 왕의 마음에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을 아름답게 할 뜻을 두시고 또 나로 왕과 그의 보좌관들 앞과 왕의 권세 있는 모든 방백의 앞에서 은혜를 얻게 하셨도다. 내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으므로 내가 힘을 얻어 이스라엘 중에 우두머리들을 모아 나와 함께 올라오게 하였노라. 아멘. 오늘 본문은 귀환 백성이 1차로 귀환하고 난 이후에 그들이 성전을 이렇게 완공하고 난 이후의 일입니다. 6장까지는, 에스라 6장까지는 성전을 완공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방해가 있었지만 첫 번째 돌아왔던 1차 귀환자들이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함께 성전을 결국은 완공하는 거기까지 갔습니다. 그런데 에스라서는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성전을 재건하는 일이 목적인데 왜 거기서 끝나지 않을까요? 당연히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건물을 짓는다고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에스라의 등장이 그 이유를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성전 완공과 에스라의 등장 시기까지는 약 60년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전이 완공되는 것도 성전 재건이지만 에스라를 통한 또 다른 재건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에스라라고 하는 사람은 율법에 능통한 학자였고 제사장이었고 고위 관리였습니다. 즉 성전은 건물만큼이나 제도와 조직만큼이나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들의 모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재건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60년이나 지났으면 세대가 두 번 지났는데 그 사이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이제 뒤에 나오지만 하나님의 말씀과는 관계없는 그런 식으로 역시 성전 건물만 세워졌지 제대로 그 사람들의 삶이 세워지지 않았습니다. 그 처음에 간절했던, 다시 돌아와서 우리 어떻게든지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 세워보자 라고 했던 간절한 마음은 사라지고 신앙은 혼합되었고 순수함은 상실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에 돌아가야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시대에 말씀의 사람을 그곳에 파송하셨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이렇게 따로 구별해 놓은 이유는 이 12절부터 26절까지 아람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더 구별해 놨습니다. 구약 성경의 언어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히브리어 그리고 아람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에스라서에는 아람어가 이렇게 길게 두 번이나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난주까지 봤던 본문도 아람어였고 오늘 본문도 아람어입니다. 그 중에서도 아닥사스다 조서라고 불리는 내용입니다.
앞에서도 아닥사스다라는 이름이 한번 나왔죠. 그때 아닥사스다라는 이름은 성전 건축을 막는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60년이 지난 다음에, 그러니까 80년이죠. 80년이 지난 다음에 다시 아닥사스다라는 이름이 나와서 혼란을 줄 수 있지만, 성전 재건을 방해한 그때 그 시기 거의 20년에 걸친 긴 시간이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실제 왕은 아닥사스다가 아니고 고레스의 아들인 캄비세스라고 하는 왕입니다. 그런데 그 20년에 걸치는 내용 동안 단지 그 이스라엘이 성전 짓는 일을 방해받은 그 일만 기록한 것이 아니라 많은 역사적 내용이 군데군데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 페르시아의 왕 전체를 대표해서 아닥사스다라고 썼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본문은 아닥사스다 왕이 맞아요. 오늘 본문이 말하고 싶은 것은 그거죠. 당시에 그 거대한 제국의 패권을 쥐고 있었던 거대한 권력을 가진 왕이어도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하나님의 도구로 그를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사실은 거대 거대 권력들 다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앗수르 같은 경우에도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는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었고, 바벨론의 느부갓네살도 남유다를 멸망시키는데 사용하신 도구였고, 고레스도 다시 포로가 돌아올 수 있게 만들어진 도구였고, 또 다리오도 성전을 재건할 수 있도록 해주신 도구였고, 이 아닥사스다 왕도 율법으로 성전을 재건할 수 있도록 도운 하나님의 도구였다라는 거죠. 우리는 교회 바깥에 있는 사람들을 약간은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라고 하는 우리의 우월감과 그들을 낮춰서 보는 마음이 있습니다. 절대 그렇게 바라보면 안 됩니다. 성경은 물론 구원받지 못한 것에 대해서 안타까움을 가지고 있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우월한 건 아니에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을 다 하나님의 도구로, 하나님의 역사의 도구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이 온 세상이 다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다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우리에게 그들이 구원받지 못한 이유는 우리가 가서 전하지 않았기 때문이지, 그들의 인간성이나 아니면 그들의 인격이나 이런 것이 잘못되었기 때문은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죄인이긴 하지만 그 죄인이 그 사람만 죄인이 아니고 우리도 죄인이거든요. 하나님은 얼마든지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우리가 존중하면서 좋은 관계를 맺어갈 필요가 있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왕이 성전을 재건하는 일에 얼마나 큰 기여를 했는지 공무원을 파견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 지역을 다스리는 공무원을 파견해야 되는데 율법에 능통한 학자인 그리고 제사장인 에스라를 파송한 거예요.
그리고 그냥 파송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하나님께 성심으로 은금을 드렸다라고 되어 있고, 성전에 쓰이는 것은 원하는 대로 왕의 창고에서 다 가져가도 괜찮다라고 했고, 뭐 은도 주고 밀도 주고 뭐 포도도 주고 이렇게 그 뭡니까 그 일종의 사용할 수 있는 재정을 공급하는데 소금은 정량 없이 쓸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정말 큰 은혜죠. 더 큰 은혜가 있어요. 제가 보니까 깜짝 놀랐습니다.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세금도 면제해줬습니다. 통행세도 면제해주고, 그러니까 제사장들도 면제해줬습니다. 이런 도움을 받는 이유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였죠. 무엇보다도 에스라가 왕에게 그렇게 인정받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은 그 교회에서 일하시는 분들, 뭐 목사님뿐만 아니라 교회에서 일하는 모든 사람들을 노동자 취급하는 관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까지만 해도 목회자는 세금을 면제했죠. 세금을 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게 온 나라가 그렇게 몇십 년 동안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목회자에 대한 존중이 온 사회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교회 안에서조차도 목회자에 대한 존중이 사라지니까 세금 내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보면서, 뭐 세금을 내야 되는 것 지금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지극히 정상적인 일이지만 그렇게 해야 되는 일이고 국가의 한 국가를 이루고 있는 한 사람으로서 당연히 해야 될 일이지만, 교회 안에서부터 먼저 그렇게 나온 것은 확실히 목회자에 대한 존중이 사라졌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건 이제 한국 교회 전체의 어떤 문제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시간이 지나서 정말 존중받는 교회가 된다면 다시 이런 시대가 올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우리 안에서 그 거룩한 일을 하는 사람들에 대한 그 취급, 노동자 취급이 아니라 거룩한 일하는 사람으로서의 대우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그런 것이 있다라는 것을 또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왜 아닥사스다는 에스라를 이렇게 도와주었겠습니까? 여기에는 우리가 그 아람왕 아닥사스다가 쓴 아닥사스다 조서에 나오는 하나님에 대한 표현을 보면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을 누구라고 이야기하냐면 하늘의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이 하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표현은 사실은 정확하게 말하면 그 페르시아의 신 조로아스터교의 그 아후라마즈다라고 하는 신의 또 다른 별칭입니다. 그래서 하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표현이 이 페르시아 시대부터 나와요. 하나님을, 여호와 하나님을 이야기할 때. 그렇지만 이 성경은 그 하늘의 하나님이라고 불리는 그 조로아스터교 그들에게 하늘의 하나님이라고 불렸던 그 신이 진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그 분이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이렇게 뭐라고 할까요?
그분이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하면 굉장히 이상한 표현이 되는데 <laughs> 그게 아니고 그들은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없어서 자기의 이름으로 자기들이 원하는 이름으로 불렸지만 그 모든 일들이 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다. 진짜 신은 하나님밖에 없다. 이것을 나타내는 또 다른 표현, 또 다른 내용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존중하는 마음을 주셔서 그들을 하나님의 통로로 사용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하나님은 얼마든지 그렇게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십니다. 27절부터 나오는 에스라의 찬양을 보면 정말 찬양할 만한 일이었어요. 어떻게 이런 일을 행하실까? 어떻게 저렇게 거대한 왕이, 다른 신을 섬기는 왕이 여호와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그 성전을 아름답게 하는 일에 마음을 둘 수 있게 되었을까? 찬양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왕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여호와의 성전을 아름답게 할 마음을 주셨고 또 하나는 에스라에게 은혜를 얻게 하셨다라는 거죠. 이 모든 것이 여호와의 손이 누구 위에 있었다고 이야기합니까? 자기 위에 있었다고 이야기해요. 내 위에 여호와의 손이 있었다. 찬양합니다. 성전의 재건은 하드웨어가 필요하지만 그 안에 소프트웨어가 또 필요한 겁니다. 말씀으로 생각과 삶이 바뀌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떤 그 세상의 제도들이 하나님의 교회에 유리한 쪽으로 움직여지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에스라가 성경 전체를 편집했다 이렇게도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만큼 우리 삶은 우리 삶을 바르게 만들어주고 우리의 외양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내적 중심입니다. 그게 말씀으로 변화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 말 합니다. 읽기만 달라져도, 성경 읽기만 달라져도 신앙이 달라진다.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읽어내는 일을 참 어려워합니다. 성경을 읽기는 하지만 읽어내지는 못합니다. 역사 속에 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읽다가 하나님을 만났고, 루터도 이미 자기가 성경을 잘 아는 성경학자였지만 그 사람도 성경을 읽다가 개혁자가 되었어요. 읽기가 달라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말씀을 읽다가 꿈을 가졌습니다. 제가 아는 분 간증한 얘기를 들었는데 어릴 때 소 이렇게 소치고 그 소 꼴 먹이려고 소는 꼴 먹고 자기는 잔디밭에 풀밭에 누워가지고 공짜로 나눠준 기드온 성경 읽다가 자기가 변화됐다고. 성경을 읽어내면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읽기 시작하면 삶이 달라져요. 그만큼 우리가 지금 이 시대는 사실 성경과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많은 지식을 갖게 되었지만 성경 안에서 하나님을 읽어내는 것은 많이 떨어진 거죠. 아무리 좋은 사상을 가졌어도 그 사상은 하나님을 알게 하거나 생명을 주지는 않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손이 우리에 머물러 있게 하는 힘입니다.
예수님도 예수님을 어떤 분이라고 표현하셨냐면 율법을 완성하시는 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도 사역을 거의 마무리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너희가 이제 나의 말로 인해서 깨끗해졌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이 말씀으로 변화된 사람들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완전히 다른 삶을 사는 비결, 세상으로부터 인정받는 하나님의 손이 머물러 있는 비결은 바로 말씀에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말씀을 읽었습니다. 말씀을 읽는다라는 것은 단순한 지식을 갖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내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정말 다양한 말들이 많이 나와 있거든요. 때로는 이 말씀도 이 말씀도 서로 이렇게 상충해요. 어떤 사람은 자기의 것을 이기적으로 추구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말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다 내어주고도 비난받기도 해요. 그러면 다 그 교회가 왜 이렇게 싸웁니까? 왜 이렇게 많은 교파가 나눠져 있습니까? 전부 다 성경에 대한 해석 때문에 그래요. 뭐가 문제일까요? 성경을 내용으로 읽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낼 줄 알아야 돼요. 그러면 서로 상충되는 것 같고 모순되는 것 같고 서로 싸울 만한 말씀들이 이유가 있다라는 것을 알게 돼요. 근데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내기보다 구절, 그걸 이제 문자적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문자적으로 읽었다고. 그렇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읽고 하나님의 마음을 찾아가고 그 말씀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을 만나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손이 머물러 있는, 이렇게 모든 거대한 제국의 도움을 받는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사람들로 하나님이 세워주신다는 거죠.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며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낼 수 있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손이 머물러 있어서 우리 주변의 모든 세상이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는 그런 여러분의 인생과 우리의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기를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참 어려운 시기를 지낸다라고 말하는데 우리가 더욱더 그렇지만 우리가 더욱더 감사하는 그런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함께 여러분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주변의 모든 사람들과 모든 환경들을 사용하셔서 우리 위에 하나님의 손이 머물러 있는 그런 삶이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이번 주 목요일에 수능시험 하늘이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수능시험을 보는 모든 그런 그 학생들, 정말 열심히 수고했거든요. 굉장히 긴장하고 그럴 텐데 시험 때문에 인생을 뭐 망했다 뭐 이런 생각 갖지 않도록 우리 자녀들의 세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 청년들이 이번 가을에 이 시기에 정말 많은 시험 봅니다. 임용고사라든지 취직시험이라든지 직장을 구하기 위한 자격증 시험이라든지 많은 것 하고 있는데 넉넉하게 이기며 잘 이겨낼 하나님의 도움 가운데 그런 인생의 언덕들을 넘어갈 수 있도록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